네, 반갑습니다. 비트토렌트가 작년 12월 달까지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다가 현재 계속되는 하락이 나오면서 다시 비상하기 위해 여러 가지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자, 우선 오늘 말씀드릴 부분은 이 트론의 창시자이자 비트토렌트를 인수한 주인공, 바로 이 저스틴 선이 이 비트토렌트 리브랜딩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과 어느 지점에서 반등해 줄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자, 우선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저희 채널에서 진행하는 이 비트토렌트 airdrop 이벤트 가지고 왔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비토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참여하신 모든 분들께 100% 최소 100만 개 토큰 전송해드리고 있고 추첨을 통해 10분에게는 5천만 개 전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정말로 참여만 하셔도 최소 100만 개씩 보내드리고 있는 이벤트인데요. 혹시나 의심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이렇게 실제로 보내드리는 내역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정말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셔서 참여만 하셔도 이런 식으로 100% 확정 지급해드리고 있는 이벤트니까요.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시고 댓글로 여러분들 끝자리 번호 4자리 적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 후에 한두 시간 내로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크게 상승해줄 이 비트토렌트 코인 이렇게 참여만 하셔도 최소 100만 개 받아가셔서 이 공짜 수익, 추가 수익 가져가실 수 있고 앞으로도 제가 더 많은 이벤트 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주시면 이 비트토렌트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까지 모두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차트를 보시면 최근까지 계속해서 하락이 나오곤 있지만 이 상승했던 구간을 한번 보시면 이 비트토렌트는 한번 상승할 때 이 거래량 세게 터져주면서 세게 올라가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대비하신다면 1월달, 2월달, 2월달, 3월달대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서 정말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이 비트토렌트의 CEO이자 이 트론코인의 창시자인 저스틴 선이 이 굉장히 큰 발표를 앞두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비트토렌트 코인 관련 굉장히 큰 발표를 한다고 했기 때문에 조만간 이 비트토렌트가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가 있다고 좀 생각이 드는데, 자, 일단 최근 나온 기사를 한번 보시면요. 저스틴 선이 최근에 했던 일이 뭐냐? 트럼프 대통령 일가가 운영하고 있는 이 암호화폐 프로젝트에 무려 3천만 달러나 투자하게 되면서 이 트럼프 대통령의 취임에 본격적으로 준비를 했었다는 건데요. 자, 근데 어떤 걸 준비했었느냐? 바로 이 트론코인과 비트토렌트 코인의 미국 내에서 이 ETF 활동까지 염두에 두고 있고, 최근에 말씀드렸던 이 비트토렌트 코인의 뭐 액면 병합이라든가 혹은 호가 단위 변경이라든가 이런 리브랜딩에 대한 이런 예고를 했기 때문에 조만간 이 비트토렌트 코인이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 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 차트로 돌아와서 좀 보시면요. 이 비트토렌트는 현재 소수점 단위에서 움직이고 있죠. 0.001원 단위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이 호가 단위를 변경하게 된다면 이 앞에 있는 소수점들을 전부 다 삭제해버리고 정확하게 1원부터 다시 시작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때가 되면 엄청난 시세 상승이 나올 수가 있기에 여러분들이 꼭 주목을 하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조정 구간에서 판매하시면 안 된다라고 좀 여러 번 얘기를 해드렸고, 지금 이렇게 하락이 나왔지만 2월달, 3월달 내로 호재 발표가 나오게 되면 정말 큰 상승이 예상된다. 이걸 좀 명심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좀 추가적인 호재까지 전달해 드리자면, 최근 이 저스틴 선이 진행한 인터뷰 내용을 전해드릴 텐데요. 바로 이 비트토렌트가 역사상 처음으로 이 기존에 분산되어 있는 이 인프라를 중앙 집중식 인프라보다 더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이 운영할 수 있는 이 방법을 찾아냈다라는 건데, 자, 우리는 이 중앙 집중식 인프라 그런 거 뭔지 알 필요도 없고요. 그냥 이 비트토렌트가 최초로 기존 속도보다 100%에서 1000%까지 빠른 이 최대 10배나 빠른 이 방법을 개발해냈다라는 거에만 좀 집중하면 되는데, 자, 그래서 지금 이 중국 정부에서도 이러한 전송 속도나 기술력을 가진 바로 이 비트토렌트 코인을 이 디지털 위안화하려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중국도 디지털 위안화에 뛰어들면서 이 안정성과 전송 속도가 뛰어난 중국 암호화폐 이 비트토렌트 코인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고, 자, 이렇게만 된다면 기존 법정 통화와 1대1 교환이 가능해지는 이 법정 디지털 화폐로 탈바꿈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 1위안 1BTT 현재 이렇게만 된다면 1위안이 현재 190원대인데요. 자, 101 비트토렌트 코인이 지금 가격에서 1위안까지 최소 1400만 퍼센트가 폭등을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비트토렌트로 코인판 자체를 흔들겠다라고 현재 발표한 이 저스틴 선의 비트토렌트 급등 정보, 제가 그 어떤 유튜브보다 더 정확하고 빠른 정보 전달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항상 놓치지 말고 챙겨보시길 바라겠고요. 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셨다면 제 개인 번호로 비토라고 문자만 보내주셔도 자동으로 참여되는 airdrop 이벤트, 이 참여하신 모든 분들께 최소 100만 개 토큰 전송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빠르게 참여하셔서 이 추가 수익과 원하시는 정보까지 꼭 얻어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사용하는 거래소에서 이렇게 1만 달러 상당의 펀딩 보너스 쿠폰을 지급받았는데요. 자, 1만 달러면 차나로 1,500만 원 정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거래소에서 한정된 수량으로 진행하는 1만 달러 펀딩 보너스 쿠폰까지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 똑같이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이번에는 이벤트라고 문자 주시는 선착순 10분에게만 알려드려서 어디 거래소인지 어떻게 쿠폰을 받아가는지 추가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빠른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만 영상 마치면서 다음에 또 좋은 소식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